오, 뭐야 뭐야 뭐야. 왔다 왔다 왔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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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숙인다. 우와, 우와. 안녕하세요, 시청자님들, 동훈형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태풍이 지나갔어요. 태풍이 지나가고 이제 본격적으로 감성돔 낚시를 하려고 해변 낚시를 한번 와봤습니다. 과연 오늘 밤낚시로 자, 어떤 대상어종이 감성돔이나 농어 같은 게 나와줄지 우리 시청자들과 즐거운 밤낚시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하시죠. 자, 오늘의 로드입니다, 형님들. 오늘은 해변가 낚시이기 때문에 조금 가볍게 낚시를 하기 위해서 다크니스나이트 JW의 5에 515 로드를 사용하고요. 릴은 액티브캐스트 1080, 항상 똑같죠. 여기다가 이제 원줄은 나이트크리스탈 사오리 fishing에 판매하는 모노 3호를, 나이트크리스탈 3호를 감아놨고요. 힘살을 20m 정도 감아놨어요. 그리고 오늘의 채비는 항상 똑같은 스나이퍼 봉돌 30호에다가 자작채비입니다. 외바늘 채비고요. 미끼는 청개비고요. 목줄은 나이론 8호에다가 오늘은 바늘을 조금 도다리도 같이 노려보기 위해서 씨포스 14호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시죠. 오, 뭐야 뭐야 뭐야. 왔다 왔다 왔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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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숙인다. 우와, 우와. 와, 감피인 줄 알았네. 농어죠, 뭐 또 농어. 와, 자, 농어입니다, 형님들. 입질 강하죠? 예. 사이즈 괜찮죠? 훌륭하죠? 농어 사이즈 good이야! 라이다!
농어회 맛있나요?
아이, 끝내주죠? 자, 횟집 가면 농어 드시려면요, 시가로 드셔야 되면 시가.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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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그렇지. 와, 힘 좋아. 와, 오, 천하장사 만만세. 이런 사이즈 먹어야죠. 아, 레시피는 안 되고 바카스는 넘어가고요. 로드 아주 입질 시원시원하죠? 정석의 킵 사이즈. 라이트. 자, 제 방송을 보시면 귀에서 피날 정도로 얘기하죠. 봐요. 사람이 단 한 명도 없어. 와, 이런 데를 찾아야 되는 거예요. 예, 동현님. 안 되잖아. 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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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히트. 아이, 좋아, 좋아, 좋아. 아, 이놈은 방생해야 되겠어. 이런 사이즈 또 우리 안 좋아하잖아요. 이건 방생. 큰 씨알로 달아야 되겠다. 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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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2번, 2번. 와, 바로 왔다, 바로 왔다, 바로 왔다. 방생. 보실래요? 2번 왔다, 2번 왔다. 입질 세다, 입질 세다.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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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 그렇지, 히트. 깨끗. 뭐야, 1번 입질인가요? 1번 입질 하신 거예요? 고객님. 1번 입질 하신 거예요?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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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난리 났다, 난리 났어, 난리 났어, 난리 났어, 난리 났어. 왔다, 왔다. 줄 완전히 다 꽈놨네. 짱하네, 짱. 에이. <laughs> 목줄 이렇게 길게 잡아가지고 농어 한번 다시 노려볼게요. 오, 뭐야, 뭐야, 뭐야. 방금 던졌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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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야, 입질이 시원시원하죠, 형님들. 입질 시원시원하죠?
뭐야, 방금 던졌어. 안 돼. 아이고 씨. 애매하네. 네. 애매하네요. 애매해요. 방생 이것도. 아이고. 오, 원줄이 터졌어요. 헐. 슬태님. 왔다 왔다. 또 물었다 또 물었다 또 물었다. 그렇지. 추어탕 드실 분들 어서 형님들. 추어탕 끓여드릴게요. 입질이다 입질이다. 오, 로드 꺼져. 오. 그렇지. 아, 로드 꺾어가지고, 씨. 와, 감신 줄 알았네. 자, 빵생. 성이 없이 보네 또. 오, 로드. 그렇지. 아니, 사이즈도 애매한 게, 와, 뭐 힘을 이렇게 쓴, 오, 힘을 이렇게 쓴디야. 와, 뭐나 이거. 되나? 이거 봐요. 와. 뭐야, 지금 스나이퍼 봉돌 보이죠? 이 지금 바카스가 될까 말까 그러거든요. 이걸 지금 다 방생하고 있어요. 길이는 엄청 길죠? 나 이런 거 다 방생이에요, 방생. 어정쩡한 사이즈. 왔다, 왔다, 왔다. 장어죠, 뭐. 사이즈도 어정쩡한 게, 이거 지금 어정쩡해요. 그거 지금 다 방생하고 있거든요. 왔다, 왔다, 왔다. 오케이. 아야. 아. 자, 또 먹을 거 나왔네, 형님들. 자, 아우씨. <laughs> 자, 이거 스나이퍼 봉돌이랑 같이 보여드려야지. 자, 됐죠? 형님들. 이건 먹어도 되죠? 스나이퍼 봉돌 보이시죠? 아, 가만히 있어. Nope. 자, 이건 먹어도 된다. 오, 뭐야. 오케이. 아, 좋아, 좋아.
예. 예, 이것도 킵이다. 사이즈 좋죠? 요, <laughs> 아. 자, 시청자님들, 자, 오늘도 밤낚시를 해변가에서 한번 태풍이 온 후에 한번 즐겨봤는데요. 오늘의 조황은 농어 한 마리랑 장어 16마리를 잡았는데요. 씨알이 좀 애매한 거는 다 방생하고요. 먹을만한 사이즈 농어 한 마리와 그 다음에 장어 3마리만 좀 챙겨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도 시청자님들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동훈이는 다음 영상으로 우리 시청자님들과 또 즐거운 원투 낚시를 한번 즐겨보도록 할게요. 자, 시청자님들 모두 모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